삼 장 제품 사양입니다. 자세한 모델 사양을 보시면 소프트웨어는 모든 기종 사용 가능하며 모델에 따라 속도는 달라집니다. 기본 고정 초점 모드는 모든 기종에서 사용 가능하고 자동 초점은 MV 삼십, 사십 모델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자동 초점인 경우 검출 범위 내 어디든 워크가 위치하게 되면 인식, 검사가 가능합니다. 센서 해상도에 따라 가로, 세로 픽셀 수가 달라지며 픽셀 수가 많을수록 해상도가 높아집니다. 색상을 분별하여 검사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컬러 카메라를 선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카메라의 셔터는 한 번의 이미지를 취득하는 글로벌 셔터와 행마다 이미지를 취득하는 타이밍이 다른 롤링 셔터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누어지며 취득한 이미지는 에프티피 서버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조명은 기본 조명을 포함하여 외부 조명을 추가하여 사용할 수 있으며 별도의 외부 조명을 사용하여 이미지를 취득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 전원은 모델에 맞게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MV 모델 사양을 확인해 보셨습니다. 그중 MV 모델의 특징 중 몇 가지에 대해 추가 설명드리겠습니다. MV 삼공사공 모델은 자동 초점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타사 모델도 포커스를 자동으로 조정하는 기능이 있었지만 자동 초점 사용 횟수가 많아지면 내부 구동부나 모터가 열화되어 고장의 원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 같은 문제점을 극복하여 엠브이는 액체 렌즈를 적용하였습니다. 수용액과 기름을 이용하여 그 경계에 전압을 인가합니다. 기름의 전하량을 조정하여 물과 기름 표면의 장력으로 기름층의 모양을 조정하여 빛의 굴절을 변화시켜 포커스를 조정합니다. 렌즈 내부에 모터나 구동부가 없어 물리적인 손상이 적어 이로 인해 비교적 수명이 길고 티칭 한 번으로 횟수 제한 없이 연속으로 자동 초점 기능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터에 비해 빠르게 포커스를 맞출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셔터입니다. 카메라의 셔터는 글로벌 셔터, 롤링 셔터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차이는 글로벌 셔터는 모든 픽셀이 동시에 노출을 시작하고 종료하여 한 번의 이미지를 취득하지만 롤링 셔터는 행에 따라 노출 시간, 종료 시간이 각각 다른 타임에 실행됩니다. 이로 인해 정지되어 있는 물체의 이미지에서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지만 움직이는 워크의 이미지를 취득하면 움직이는 만큼 이미지의 왜곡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지되어 있는 워크를 검사할 때에는 셔터가 문제가 되지 않지만 움직이는 워크를 검사할 때에는 반드시 글로벌 셔터를 사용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MV 모델 기능 중 X 모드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기능은 모델을 선정할 때 사용 여부를 선택합니다. X 모드를 사용하면 reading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미지 processing을 통해 contrast가 낮거나 포커스가 맞지 않아 흐린 코드, 손상된 코드와 같이 손상되고 불완전한 판독이 어려운 조건의 코드도 빠르고 안정적으로 reading할 수 있습니다. 판독 가능 코드는 코드 라벨에 직접 인쇄된 바코드, dot pinning, 레이저 etching 및 잉크젯을 포함한 직접 표시 데이터 매트릭스 등이며 낮은 contrast, 긁히거나 잘못 인쇄된 바코드, 원디, 투디 혼합 패키지의 바코드도 판독 가능합니다. 판독 가능 적용 코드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판독 자릿수는 바의 폭과 판독 거리에 따라 달라지므로 최대 제한은 따로 없습니다. MV 모델을 선정하실 때에는 원하는 사양에 따라 맞춤식으로 모델명이 구성됩니다. 부품명은 이 단계 과정으로 결정됩니다. 일 단계는 하드웨어, 이 단계는 소프트웨어 구성입니다. 예를 들어 MV 사십 모델로 센서의 해상도는 에스엑스지에이, 에이치디, 오토포커스 사용, 레드 조명, 소프트웨어 모두 사용 가능한 모델은 칠, 사, 일, 이, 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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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공, 사입니다. Vision Tool을 사용하려면 Auto Vision, Vision Tool 포함하여 코드 리더 Tool을 사용하려면 백일 이상 모델을 선정하고 코드 검증을 하기 위해서는 백이 모델을 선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기능 Vision Tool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백삼 모델을 선정하여 VisionScape를 사용할 필요가 있으며 사용 가능 tool 모두를 사용하려면 백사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추가로 구성하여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입니다. 액세서리는 필터, 조명, 거울, 렌즈, 고정 bracket 다섯 종류가 있습니다.
액세서리 첫 번째는 필터입니다. 필터는 카메라의 성능을 향상시키는 용도로 네 가지 옵션 중에서 선택해 교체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더의 전원을 끄고 리더의 front cover에서 네 개의 나사를 분리합니다. Front cover와 가스킷을 분리한 후 리더의 새로운 가스킷을 설치합니다. 올바르게 설치되어 모든 밀폐면을 덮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필터는 네 가지 옵션 중 첫 번째는 확산판입니다. 확산판은 빛을 확산하여 엘이디의 직접 반사를 저감합니다. 두 번째는 편광 필터입니다. 편광판은 반사광의 눈부심을 저감합니다. 편광판은 확산 반사된 빛을 통과시키고 경면 반사는 통과시키지 않습니다. 확산 반사의 수평 성분만 카메라에 도달하게 하여 광택에 의한 이미지 흐림을 없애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red 필터, blue 필터로 적색, 청색이 조금 더 강조된 이미지를 취득할 수 있게 합니다. 다음은 조명입니다. 백색, 적색, 청색, 적외 조명 네 종류입니다. 백색 조명은 일반적으로 컬러 카메라에 사용하여 컬러 검사에 주요 사용합니다. 적색, 청색 조명은 강조하고자 하는 색상이 적색 계열인지 청색 계열인지에 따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고, 아이알 조명, 적외 조명은 눈에 보이지 않은 적외광으로 색상을 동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어플리케이션에 따라 적합한 조명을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직각 미러입니다. 직각 미러를 설치하면 공간 절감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상을 반전시키는 용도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렌즈입니다. 렌즈에 따라 초점거리와 시야가 달라집니다. 에스디 렌즈는 광시야, 에이치디 중시야, 유에이치디는 협시야 타입입니다. 렌즈와 카메라 설치 거리에 따라 에프오브이가 결정됩니다. 에프오브이를 계산하는 방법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카탈로그의 해상도와 렌즈, 그리고 설치거리에 따라 에프오브이를 확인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에스엑스지에이 에이치디 백이 밀리미터라면 에프오브이는 가로 육십팔 밀리미터, 세로 오십일 밀리미터 에프오브이를 가져갑니다.